According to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or T C M, a vital energy called qi flows through the body in channels called meridians. Think of these channels as a sprinkling system for the body, bringing qi to vital organs and extremities in much the way hoses bring water to your garden. In the T C M model of health and disease, when qi flow is blocked, the stagnant
어, 나중에 이제 서론이 다 끝나고 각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 병증에 대한 나름대로의 경맥과 연관된 해석을 할 때가 있겠죠. 우선은 십이경맥을 다 이론적으로 맞춰야 되니까 그때 가면은 뭐 어떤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것인가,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 증상에 따라서 변비라고 해서 다 하나가 무조건 대장 허증이다, 실증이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예. 변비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장내 열이 차 있다, 대장 실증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왜 또 열이 찼냐? 예, 거기에는 또 다른 어떤 그 원인이 섞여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대장 허증으로 대장 운동이 너무 약해서 또 변비가 될 수도 있겠죠. 거기에 따라서 다 해결책은 달라요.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에, 양방에서 얘기하듯이 뭐 두통에는 게보린 이런 식이 아니, 아니죠. 예. 그런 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하나의 증상도 여러 가지 원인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잘 유추해내고 해석해내고, 유추가 아니고 해석이죠. 해석해낼 수 있는 그게 돼야 되겠죠. 어쨌든 이만큼 대장경락이라는 거, 대장에 있는 육기적인 에너지, 예, 양명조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자, 이 경맥의 흐름을 보면은 어, 이 둘째 손가락에서부터 요렇게 유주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원래는 이렇게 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유주하는 거예요. 자, 둘째 손가락 어디에요? 요점이죠. 요점. 여기가 상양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여기서 이 그 손바닥과 손등의 이 경계선, 이걸 적백육제라 그래요. 발에서도 그랬죠. 예. 근데 여기는 손등 부위로 요렇게 오죠. 와서 제일 장측 뼈 여기, 여기, 여기를 지납니다. 여기를 지나서 팔로 보면은 내측과 첨단부와 옆부위 바로 옆을 이렇게 지나죠. 이렇게 지나서 그 다음에 예, 팔꿈치, 여기 팔꿈치 바로 위쪽에 위쪽을 요렇게 지나서 어깨로 올라갑니다. 어깨로 올라가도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가서 어떻게 어디로 가요? 팔 외측, 아, 여기로 해서 어깨 이 부위입니다. 이 부위, 이 부위. 정말 어깨만 아파서 오는 사람 대다수 여기죠. 또 하나 보세요. 여기 엘보, 엘보. 그 다음에 손목 통증도 이, 이 부위, 이 부위 손목 통증, 이 엘보에서도 여기 부위. 그 다음에 어깨에서 어디요? 여기, 여기 부위. 정말 많이 오죠. 많이 곧 그 통증을 호소하는 데가 많죠. 예. 자, 그래서 딱 옵니다. 여기 딱 와요. 여기 아파서 와요. 그러니까 상담을 이래 하면은 이거요, 대장 쪽에 문제 없나 해서 변 물어보고 뭐 물어보면, 아니 난 골프 치고 뭐 테니스 치고 그래, 맞는데 맞는데 왜 해필이면 딴 사람은 안 생기는데 당신이 생기냐 이거야. 예. 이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여기도 어깨도 마찬가지죠. 어깨에 석회화 되는 경우 많죠. 왜요? 림프 회수가 안 되고 오랫동안 영양 공급이 안 되니까. 예. 그 부분에 림프가 굳어진다 그랬죠. 앞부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굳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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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석회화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 아이고, 마그네슘 먹고 풀어야지. 마그네슘 한번 <laughs> 갑갑합니다. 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요 어깨에서 한 이게 여기 가운데 여기 동맥이라고 지나갑니다. 여기에 이 경추 칠 번이 대추라는 혈자리인데 대추를 들어갔다가 나와요. 예, 나와서 어떻게 요렇게 목 옆으로 해서 옆으로 해서 여기에 뭐가 많습니까? 여턱으로 해서 여기 임파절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래서 여기를 문질러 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올라와서, 아, 여기서, 아, 어깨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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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요렇게 요 부위 요 부위 여기 여기로 올라오죠. 여기로 여기로 흉쇄 유돌근, 예, 여기로 올라와서 어디로요? 입으로 가서 입으로 가서 입을 한 바퀴, 그러니까 아래 턱 있죠. 아래 턱, 여, 아래 잇, 이, 잇몸, 여, 여, 잇몸에 있는 여, 이빨 뿌리, 예, 여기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입을 한 바퀴 입술을 돌고 어디? 여기 수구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인중 바로 밑에. 예, 이것도 구급혈로 써요. 여기를 거쳐서 어디로 가냐? 코 양옆으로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코가 뭡니까? 폐의 입구지요. 기관의 기도의 입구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한 줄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한 줄은요, 한 줄은 그대로 폐를 지납니다. 폐를 폐를 지나고 한 줄은 이렇게 해서 폐를 지나고 그 다음 어디로? 여기 두 라인이 이렇게 가요. 가는데 한 라인은 어디로? 여기 비장 있죠. 비장. 비장. 예. 비장이 뭔, 뭐라고 했습니까? 전체 림프 시스템, 폐림프, 우측 림프 외에 나머지 전체 lymphatic system을 총괄하는 데죠. 이걸 락해서 어디로 가느냐? 대장으로 해서 어디로? 다리로 내려가서 다리로 다리로 내려가는데 어디로? 위장경맥 그대로 다리로 내려가서 어디로? 여기에서 상거허라는 곳에서 끝납니다. 예. 이, 이 순행되는 거 보면은 바로 이 서해부의 림프절이 잔뜩 모여 있잖아요. 여기가 뭐냐? 장, 장의 모든 림프 배수가 모이는 곳이에요. 또 밑에서 올라오는 림프도 여기 다 모여요. 모여서 어디로? 상행하는 흉관 유미조하고 이런 쪽으로 올라가서 쇄골하, 좌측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쇄골하로. 예. 이것이 바로 대장경맥의 순행 경로예요. 그러니까 이 부위에 해당되는데 무슨 근육통이든, 그 다음에요, 뭐 저린다, 아프다, 이런 팔 부분에, 예. 그 다음에 목, 여기 어떤 때 이렇게 일어나서, 자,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안 돌아가. <laughs> 뻣뻣하게 안 돌아가. 예. 딱 두 경맥이에요. 어떤 때 거의가 두 경맥인데 대다수가 뭐냐면 소장경맥에 하나가 있고, 나중에 소장경 할 때 합니다. 요 대장경. 그래서 그 대장경과 소장경의 원혈이나, 예, 아니면은 이제 소장경 같은 경우는 여기 후계라는 혈자리가 있죠. 예, 여기에 이제 강하게 뭐 침을 쓴다든가 뭐를 하면은 잘 풀리죠. 대장경 마찬가지입니다. 예, 대장경도 곡지라든가 합곡이라든가, 그죠? 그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여기를 푸는 거예요. 이게 이제 원격 치료지요. 한의학의, 동양의학의 가장 그 치료의 방법. 그 다음에 여기 목이면은 이쪽 편에 반대 대응 치료하지요. 그죠? 그러니까 어, 초창기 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서양 사람들이, 음? 멀리서 저쪽을 치료하고 반대쪽에서 치료하니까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경맥의 유주선의 자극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다. 예. 그건 아주 어린애 장난 같은 것이고, 아니 그 기본적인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이 경맥을 따라서 흐르는 육기의 기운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예. 이거에 따, 이거에, 이 부, 이 문제에 의해서 이 몸통 안에 일어나는, 예, 무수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무수한 일들이 머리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런 것들을 육기를 조절해서 전신을 갖다가 조절할 것인지, 그냥 특정 혈자리 하나를 조절해서 그냥 뭐 간단하게 뭔가 푸는 정도만 할 것인지, 그 선택은 이 공부를 해서 응용하시는 분의 자유입니다. 예, 자유입니다. 사암침, 오행침 잘 안 듣던데요. 그럴까요?
우리나라에 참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 정말요. 제가 제 나름대로도 이 뭔가를 한다고 참 많이 집중을 해봐도 뭔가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라고 할 때 보면은 먼저 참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깨우, 자꾸 깨우쳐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요, 제도권에 계신 분이 아니에요. 예. 저한테 어쩌면은 이런 것들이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게 해주신 분, 분이 있죠. 저도 그분한테 참 많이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지금도 한 번씩 이렇게 참 보면 예, 많은 도움이 되고요. 예. 그리고 경락의 자전이나 공전 같은 경우도 제가 또, 또 그 한, 한 수 앞서 나가신 분한테 배운 게 있죠. 예. 그런 분들은요, 정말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에요. 누구 하나 그런 분들 도와주는 분들은 없습니다. 지원해주고. 예. 정말 어, 뭐라 그럴까요? 과학적인 탐구, 예. 또 실제적인 검증, 이런 것들을 무수하게 본인들이 누가 뭘 보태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예. 한 분은 국방의 그 과학기술원 출신이고 한 분은 약사 출신이에요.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다만 한 분은 역에 굉장히 밝은 분이고, 근데 그분은 또 주역 쪽으로만 주역 쪽으로 많이 밝은 분이고, 한 분은 아예 명리나 주역이나 이 역하고는 어쩌면 그걸 좀 이래 배격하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서로가 추구하는 바가 같긴 하지만은 서로가 적용하는 것들도 다를 수는 있죠. 예. 또 이런 면도 있어요. 한 가지 파기도 급한데, 한 가지 파기도 지금 바빠 죽겠는데 다른 것까지 내가 할 여유가 있겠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사람이 뭔가 고르게 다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죠. 아닌데 어쨌든 간에요. 다음에 사주와 건강편에 제가 이게 대장과 문제가 됐던 사주들을 올리게 될 겁니다. 그때 되면 또 검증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어쨌든 수양명조 대장금경, 우리 몸의 열두 개 경맥이 중요하지 않은 거 없지만은 이 대장금경의 역할을 올바로 이해하고 적용하는 수만 있다면은 이건 정말 축복이다. 특히나 암 환자한테, 그 중에 특히나 림프암 환자한테 반드시 병원 진료를 거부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병원 진료를 같이 겸하면서, 겸하면서요. 이 경맥 에너지, 수양명조 대장금경이 허증이면 허증인 대로, 실증이면 실증인 대로, 족태음습 비토경과 그 다음에 수태음습 폐금경과 그 다음에 족양명조 위토경과 이 수양명조 대장금경은 한마디로 우리 몸의 lymphatic system을 조절해서 그야말로 자유자재로 면역을 조절할 수 있는 너무너무 중요한 경맥들이다. 그 중에 대장금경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네, 수양명조 대장금경을 마치겠습니다.